안녕하세요. 카뉴라이크 티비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일상자동차 이야기 해드리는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리뷰해볼 이야기는 전기차 얘기 오늘 또 한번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전기차 이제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있잖아. 뭐 하이브리드도 마찬가지고 뭐 하여튼간 요즘에 여러분들 전기차 좀만 검색해보시면 엄청나게 화재 나고 있는 거 알죠? 여러분들 불 엄청나게 나고 있어요. 여러분들 파이어. 어. 관심 있는 분들은 이미 다 눈에 들어오고 있을 거야. 내가 그러잖아. 여러분들 전기차 지금 사면 안 된다고 내가 그렇게 얘기하는데도 잘 안 들으셔, 여러분들이. 네, 여러분들 돈 벌으라고 저 세이브 시키라고 이렇게 이런 리뷰 개몽방송 계속 해드리고 있는데도 말을 안 들어. <laughs> 구독자가 많아야지 그게 제대로 된 얘기인 거고 진정성 있는 거고, 구독자가 없는 사람이 얘기하면은 어, 전달이 안 되는가 봐, 여러분들. 지금 검색해보면은 전기차 불 때문에 지금 엄청 지금 이슈화 되고 있단 말이야. 근데 이제 조용하지. 어, 뭐 항상 그렇잖아. 특히 이제 우리나라 국산차 전기차들 지금 어, 여러분들 제가 이제 오늘 왜 그 얘기를 해드리려고 그러면, 이제 전기차 여러분들 만약에 이제 구매하셔가지고 만약에 지하주차장에서 불이 났다, 여러분들 차 때문에 이제 왜 그럼 완속 충전기에다가 끼워놓거든. 어, 대부분 이제 완속 충전기에다 끼워놓고 가가지고 이제 자빠져 자는 거야. 깜빡 잊고 이제 여러분들 그냥 차 자빠져 자다가 그러다가 이제 불 나는 거지, 불. 예, 뭐 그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완속 충전만 하면 이제 불이 나는 거야, 여러분들. 그 이제 어, 차지하다가 이제 과부하 걸린 거지. 그냥 딱 끼워놨는데 이제 아침에 일어났는데 막 불 나고 이제 난리가 나는 거지, 여러분들. 이제 불 난 거 자기 차만 홀라당 타가지고 불 나면은 뭐 상관없어, 여러분들. 뭐 그거 그까짓 거 뭐 옆에 비싼 차라든지 세워놓은 차가 있거나 이제 이래 봐봐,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홀라당 이제 옆에 있는 차에 이제 피해 주거나 이제 이래가지고 뭐 혹시라도 막 수입차 옆에 어 세워놨는데 그 불 붙어가지고 전기차 때문에 어 이래가지고 이제 만약에 여러분 전기차 때문에 그냥 불 홀라당 타봐라, 그거 이제 여러분들 좆되는 거야 진짜. 여러분 진짜 끝나는 거야, 끝나는 거 진짜 인생. 전기차로 세이브 하려고 알뜰하게 좀 타보고 효율 좋게 타보려 그랬다가 그냥 충전 한번 잘못했다가 진짜 인생 끝난다니까, 여러분들. <laughs> 전기차. 아, 자꾸 지들이 사지도 않을 차를 자꾸 전기차 좋다고 사라 그러고 막 하이브리드 사라 그러고. 지금 얘가 제가 얘기하잖아요, 여러분들. 내가 없는 얘기 얘기한 게 아니라 전기차와 하이브리드 간에 여러분들 전동화가 제대로 되려 그러면 국산차는 지금 이제 현대에서도 지금 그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아이오닉부터 이제 시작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여러분. 지금 전기차 전문 브랜드로 키워가겠다고 얘기하잖아. 왜, 왜 그러면 이제 전용 플랫폼이 탑재가 돼야지 어? 백 퍼센트짜리 저 전기차가 되는 거지. 여러분들 지금 나오는 전기차고 내연기관이고 이런 거는 전부 다 플랫폼이 내연기관하고 공유하면서 어, 만들어진 그런 배터리에다가 막 이렇게 해가지고 믹스로 만든 전기차 반쪽짜리라고 내가 몇 번을 얘기를 했어. 몇 번을 여러분들. 어? 이 정도 얘기해주는 리뷰어가 어딨냐, 여러분들. 어? 일상생활에서 여러분들 이 정도 얘기해주면은 나 같으면 안 사겠어. 어? 지금 내가 얘기하잖아, 여러분들. 전기차가 나쁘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지금 사지 말라는 거야, 여러분들. 지금 사는 건 전부 다 반쪽짜리라니까. 이제 좀만 있으면 완전히 다 전동화 되는데 여러분들이 사기 싫어도 이제 전기차를 무조건 이제 타는 정책적으로 이제 그렇게 만들어 갈 수밖에 없어. 내년만 되면 이제 여러분들 전기차 어마어마하게 나온다고. 전용 플랫폼 탑재된 걸로.
그런 차를 타도 되는 걸 굳이 뭐 지금 반쪽짜리 그냥 내연기관 플랫폼에다가 배터리도 이제 차세대 배터리로 이제 어? 주행거리 늘어난 걸로 이제 탑재해가지고 이제 쏟아져 나오는데 그걸 지금 그냥 뭐가 좋다고 그렇게 사가지고 그냥 온 동네방네 그 민폐를 끼치고 다녀. 이제 진짜 전기차 진짜 잘못 사가지고 여러분들 충전 잘못하면 공동주택에서 불나면은 여러분들 이제 좆된다니까. 좀만 지금 가서 검색해 보시라니까 여러분들. 전기차 화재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나. 막 사는 거지 그냥. 어. 친환경이 어디 있어 친환경이. 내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전기 이제 봐라 이제 여러분들 이제 시간 흐르면은 전기차 이제 그 불나는 거 이제 공동주택이나 이제 아파트 같은데 이제 불나가지고 이제 정말 이제 큰일 납니다. 이제 보험료 이제 이빠이 나오는 거지. 이제 만약에 이제 옆에 차까지 이제 태워 먹으면 전기차 이제 메리트가 이제 없어진다. 어, 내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들한테. 전기차 굳이 살 이유가 없다. 어, 지금 특히 여러분들 유류세 지금 시에 경유 지금 어? 주유하는데 천 원밖에 안 돼. 천 원. 여러분들. 아, 물론 뭐 나중에 올라가겠지. 어, 전기차 지금 전기요금 계속 올라가고 있다니까 여러분들 이제 내년부터 이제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갑니다. 이제 전기 충전 요금 어? 이제 탈 이유가 없어 여러분. 아무튼 이제 전기차 진짜 잘못 충전 한번 했다가는 이제 진짜 인생 끝난다 여러분들. 이제 이 전기차 이제 이거 화재 때문에 이제 굉장히 이제 앞으로 엄청 이제 시끄러워질 거야 여러분들. 제 말대로 아마 이제 진짜 그렇게 될 거야 여러분. 네, 한번 보시라니까 이제 아주 재밌는 일들 또 이제 어? 또 이제 충전 끼고 안 끼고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또 재밌어지고 어, 충전 어? 하네 안 하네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아주 웃기는 일들이 이제 엄청 생길 거라고 여러분. 재밌는 일들이. 여러분들 전기차 이게 가면 갈수록 인프라가 늘어나더라도 여러분들이 이제 관리하고 이런 게 이제 엄청날 거야. 그러니까 지금 살 필요가 없다니까 여러분. 봐, 지금 여러분들 경유값 천, 천구십칠 원이야. 천구십칠 원. 저 봐 여러분들. 휘발유 저기 에스케이 보이죠 여러분들. 휘발유도 천이백구십칠 원. 옛날에 막 이천 원대까지 갔잖아. 어? 지금은 전기차가 메리트가 없다니까 지금 여러분들. 오히려 오르고 있잖아 전기차는. 뭐 얼마 전에 이제 충전소도 이제 많이 이제 확충해가지고 뭐 지에스하고 뭐 여러 군데 주유소에도 이제 전기차 충전소, 이제 주유소가 이제 무슨 주차장이 되려고 하는가 봐 이제. <laughs> 어? 주차장으로 변신해가지고 어, 충전도 하고 이제 이러는데 변화도 하겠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전기차가 그렇게 쉬운 게 아니야 여러분. 이게 이천삼십 년 삼십오 년 가면은 어쩌면 이제 수소 전기차로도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도 갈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시간 흐르면은. 지금 우리 디젤차 지금 이렇게 내연기관에서 원래 이 디젤 엔진이 원래 이렇게 화물차나 이런 상용차에만 썼던 건데 디젤 승용으로 이렇게 나오면서 에스유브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차종들, 어, 이런 디젤 승용차 뭐 이런 세단에다가도 엔진 집어넣고 이렇게 되듯이 이제 나중에 이제 전기차 시대로 변화하다가 갑자기 이제 수소 전기차도 이제 승용 형식으로 이제 또 나온다니까 이제 여러분들. 그때 사는 거야 그때. 그때 딱 시에 수소 전기차로 바로 사버리는 거지. 어? 저는 딱 지금 그런 타이밍을 보고 있는 거야 여러분들. 왜 그러면 제 리뷰는 뭐 와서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난 반쪽짜리로 이렇게 뭐 만든 차, 뭐 이런 믹스한 차, 뭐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 어정쩡하게 애매하게 막, 어? 이렇게 팔아먹는 자동차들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 왜 그러면 그렇게 하면은 내가 내 돈 주고 내가 실험해 주는 거거든. 남 좋은 일 시키는 거잖아. 자동차 회사 좋은 일 시키는 거기 때문에, 어, 왜 내 돈 들여서 내가 왜, 왜 그런 짓거리를 해. 비싼 돈 들여가지고. 아무튼 그래요, 여러분들. 저는 뭐 그렇다는 얘긴 거고, 아무튼 여러분들 이제 전기차 살라고 하시는 분들, 어, 좀 두들겨보고 저기, 어, 그 어려운 거 아니냐. 손품 좀 팔아보시라니까. 전기차 지금 어떤 상황에 있는지 지금. 물론 아직 뭐 좋은 차도 안 나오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현대 제네시스도, 제네시스도 전기차가 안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굳이 여러분들이 살 이유가 없단 말이야, 지금 나오는 전기차들은. 고급차에서 어느 정도 이제 전동화가 깔려줘야지 이제 그때 이제 제대로 자동차들이 만들어지는, 물론 이제 그렇게 된다 그래서 뭐, 어, 밑에 등급에 있는 자동차들, 뭐 전기차들이 좋은 차처럼 나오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적어도 플랫폼, 어, 샤시나 이런 것들, powertrain이나 뭐 전기, 배터리나 이런 거라도 시대적 그거에 맞춰서 플랫폼이 변경돼서 전용 전기차 플랫폼으로 변환돼서 나온다는 거지. 여러분들 이 내연기관차하고 전기차하고 애매하게 이렇게 만들어진 플랫폼에다가 어거지로 끼워놓은 전기차, 이러니까 자꾸 불이 나는 거야, 여러분들. 뭐 다른 이유가 있어서 그러겠어? 어, 그런 이유인 거지. 어, 원래는 끼면 안 되는 데다 자꾸 어거지로 갖다 끼워 넣으니까 막 기술적으로 어떻게, 어? 막 세팅값 바꿔가지고 어거지로 넣으니까 그게 과부하가 안 걸리겠냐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것들을 잘 이제 그걸 하셔야 돼. 살펴보시면서 구매를 하셔야지. 그냥 뭐 하이브리드다, 전기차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나오는 차들 건드려봐야 여러분들. 이제 아이오닉 나와봐라, 여러분들. 이제 아이오닉이나 이제 이 전문 이제 전동화 완전히 현대차의 이제 전문 전기차 브랜드로 이제 팔아먹겠다고 이제 나오면은 그동안 나온 것들은 이제 완전 완전 구닥다리라고 내가 얘기했잖아. 어, 구닥다리 전기차를 누가 사냐고, 그걸. 수리비 많이 나오고, 어? 나 이제 중고차로 팔아먹으려고 그래도 애매하고, 그거 검증이 안 됐다 이 얘기지 뭐. 예. 아무튼 잘 판단하셔. 잘 고민하시고 사셔야 돼. 그냥 덥석덥석 누르면 차 신차 나왔다고. 아싸, 하이브리드 차가 뭐 제대로 된 전기차도 아니잖아, 사실 까놓고 얘기해서. 내연기관도 아니고 전기차도 아니고, 예. 어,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에 물 탄 듯 뭐 이런, 이런 거야. 그냥 반쪽짜리. 내가 얘기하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보러 내가 하이브리드, 어, 사지 마라. 어, 요즘 같은 지금 이렇게 유류세 쌀 때, 유류비 쌀 때는, 예, 효율도 안 나오는 거야. 오히려 이런 경유나 이런 차보다도 훨씬 더 잘 따져보면. 아휴, 뭐 아무튼 그래. 전기차 그 화재 여러분들 잘 살펴보시고 구매하셔. 덥석덥석 지금 나오는 전기차 사지 말라. 뭐 내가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야. 말을 안 들어 자꾸. 내가 그러잖아. 내 와, 리뷰 와서 보신 분들은, 어, 내가 제네시스 디젤 나오면은 삼 점 영 사지 마라. 내 말 들은 사람들은 아마, 어, 굉장히 기뻐했을 거야 지금. 어. 어, 내 리뷰는 그런 얘기 해주잖아. 여러분들한테 진짜 실질적으로 내가 돈은 줄 수 없지만, 예. 돈 되는 정보 이런 것들 그냥 싹 녹여주잖아, 내 리뷰에서 막. 그러니까 내 리뷰 와서 이렇게 듣는 분들을 이렇게 보면은, 어, 딴 데 갔다가 다시 와. 왜 그러냐면은 나중에 시간 흐르면은, 아, 이 새끼 헛소리 하는 것 같은데, 어, 시간이 흐르면, 어, 얼추 맞거든. 또 얘 얘기하는 대로 흘러가거든. 어, 자동차 이 흐름이 희한해 하여튼간. 그러니까 이제 자꾸, 예, 어, 오시는 거야 다시.
내가 여러분들한테 뭐 자동차 이거 나쁘다 뭐 좋다 이런 얘기, 자동차 회사를 뭐 깔라고 이렇게 리뷰하는 사람이 아니야 여러분들. 내 자동차 회사가 있으니까 우리도 리뷰를 하고 이러는 거고, 그렇잖아 여러분들. 어? 요즘에 보면 막 자동차 회사 막 그냥 들이다 뭐 맨날 뭐 어? 불량이니 뭐니 뭐 결함이니 뭐 그딴 걸로 막 이렇게 하고 그러는데 그럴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어. 얘기하잖아. 그렇게 막 입 아프게 떠들 필요도 없어 여러분들. 자동차법만 해결하면 끝나는 얘기야. 어, 자동차법, 자동차법만 바뀌면 끝난다니까. 개선을 안 하고, 안 하려고 하니까 지금 반쪽짜리로 자꾸 하고 기업 눈치, 어, 보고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어, 자꾸 이런 차를, 어, 탈 수밖에 없게 이렇게 환경적으로 만들어놔서 그러는 거지. 약간만 국산차 이거 타이트하게 잡으면 자동차법으로 수입차도 만만하게 못 본다고 국내 소비자들 여러분들. 거기에 답이 있는 거야. 백날 떠들어봐야 다른 거 자동차 회사에서 그렇게 만들지 않으면 끝이거든. 그러니까 자동차 회사들이 그 인증하는 걸 굉장히 까다롭게 생각하잖아. 거기에 맞추려고 그러고 그거를 굉장히 높여놔야 된다고. 더 빡세게. 어, 수입차 국산차 그 구분 안, 저 안 하게끔, 소비자 차별이 안 되게끔 이렇게 만들어서 아, 들어오지 않으면 차, 차 못 팔아먹고 걸리면, 어? 자동차 회사 만약에 헛짓거리 하다 걸리면 그냥 좆되게 만든다 이렇게 딱 해놔버리면은 와가지고 장난질을 못 친다니까. 이 우리 국산차들이 장난질을 존나게 어, 치니까 이 수입차 놈들도 와가지고 아, 여기는 그렇게 해도 되는가 보다 뭐 이딴 식으로 나오는 거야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제 국내 소비자들만 봉인 거지 봉. 아무튼 뭐 그런 얘기 그냥 좀 해드리고 싶고, 전기차 잘 판단해서 사셔라. 여러분들이 먼저 움직여서 살 필요가 없다 지금. 당분간 내연기관 충분히 타셔도 돼 여러분들. 삼십오 년 그럼 그때 가서 얘기지. 그때 가서 뭘 지금 사가지고 뭐 끽해야 오래 타봐야 십 년이고, 어? 짧게 타면 오 년인데 대부분 자동차라는 게. 아, 저기 여러분 혼자 저 환경 그거 안 해도, 예, 환경보호 안 해도 어, 환경은 다 돌아가게 돼 있어요. 더 얘기하다 보면 말이 길어지니까 좀 봐. 저 지금 이제 테슬라도 저 내가 지나가니까 얘기하는데, 테슬라도 얼마 전에 그 발, 발표했잖아요 여러분들. 전기차 반값으로 삼 년 후서부터 어, 반값 어, 가격으로 된 어, 전기차가 이제 출시할 거다. 여태까지 안 샀으면 됐거든 여러분들이. 안 샀으면 된 건데, 어, 그냥 반쪽짜리 그냥 막 나와가지고 베타 테스트 시켰다는 얘기야. 그 얘기가 여러분들 반대로 얘기하면 국산 브랜드들은 어, 국산 브랜드는 뭐 사, 오 년 후에나 이제 제대로 전기차 이제 그거 해보겠다고 지금 이제 어? 보도 자료나 이런 데 나오고 있잖아 기사나. 어, 지금 나오는 전기차들은 여러분들이 살 이유가 없는 자동차야 여러분. 예, 그걸 뭘 굳이 돈을 들여가지고 그걸 어? 사가지고 그냥 스트레스 받으면서 이거 충전은 어떻게 하나, 어, <laughs> 어, 저기 끼웃 여기 끼웃, 어? 싸움박질 하다가 충전하고, 어? 아, 차 빼달라고 그냥 여기저기, 어? 전화질하고 왜 그, 그, 그 생고생을 하고 살아. 그러다 재수없게 또 불나면 어떡해. 불나면 지하주차장에서 불나면 이제 독박 쓰는 거지 여러분들이. 아니 테슬라 그 사장도 그, 어? 삼 년 후에 이제 반값짜리 자동차 내보내겠다고 얘기하는데 그때나 돼야지 이제 대중화 되겠다는 거야 슬슬. 뭘 먼저 사가지고 닭대가리들이 많아 우리나라에. 하기야 뭐 사전계약으로 뭐 집도 사는 민족인데 뭐 자동차는 뭐 우습지 뭐 이런 거 사는 건. 그러니까 막 가서 사전계약으로 막 차도 나오기 보지도 않아 차. <laughs> 그냥 사는 거야 막 그냥. 그래놓고 그냥 차가 뭐 이상하네 뭐 하네 그냥. 아유 신차 사면 다 고쳐져 여러분들. 시간 흐르면. 처음에야 배째랑 나오는 거지만 아예 그런 거 포기하고 살아야, 사야 된다니까 국산차. 내가 얘기하잖아. 그러니까 기승전 자동차법 바꿔야 된다고. <laughs> 그렇지 않는 이상은 차량이 교환만 돼도 여러분들이 스트레스 안 받는다니까. 어, 뽑기를 잘했네 못했네 이런 얘기가 안 나와요. 여러분들 교환을 안 해주니까 문제인 거야. 차량을 자동차 회사에서 할 이유가 없거든. 국토부 자체에서 그렇게 어, 공고사항으로 때려놔 버렸으니 뭐 바꿔줘도 그만 안 해줘도 그만이거든. 개지랄하는 놈만 개별적으로 해주는 거야. 조용히 그냥 해결해서. 답이 딱 나오잖아. 삼 년 후에 반값짜리 자동차로 나오겠다. 거기에 답이 다 나오잖아 여러분들. 어? 전기차 대메이커 테슬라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으면은 딱 씨알 필. 어. 이 사람은 내가 얘기하잖아. 느낌으로 딱 알아야 된다니까. 아, 국산 자동차는 사, 오 년 후부터 또 그렇게 나오고 있으면, 아, 앞으로 한 오, 육 년은 뭐 끄떡 없겠구나. 어, 그때나 이제 전기차 한번 사볼까 그때나 어, 이 생각으로 사시면 되는 거지. 이걸 뭐 지금 막 그냥 가짜 전기차들 막 이런 거 이런 걸 타고 다니냐고. 다 테스트하는 자동차를 돈 들여가지고 돈 지랄해가지고 없는 돈 막 그냥 끌어들여가지고 똥폼이나 잡아보려고. 좋지도 않은 전기차 그걸 막 일억씩 주고 막 몇천만 원씩 주고 그거 미쳤어? 여러분들 내 돈 들여서? 아휴, 아무튼 뭐 그래요 여러분들. 뭐 각자 생각이 다른 거니까. 예, 뭐. 근데 오늘 전기차 얘기는 여기까지만 할게요. 지금까지 카뉴라이크 티비의 어, 일상 자동차 이야기 해드리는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